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
죄송합니다. 장소를 자꾸 옮겨서 회의를 하게 돼서 또 저 아까 우리 총동문회 전 회장이었던 김현 동문이 그냥 왔다 그냥 거기에서 다른 일 때문에 갔어요. 그러니까 예, 사실은 오늘 회의하는 게 우리 그 19회가 2008년도부터 이렇게 움직여 와서 좀 마지막 최종을 그 김희원 회장의 이름으로 인사를 하고 가야 되는데 좀 바빠서 가셨으니까 좀 이해를 하시고, 참 엄청나게 우리 19회가 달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장소를 이렇게 자꾸 변경해서 죄송하고, 우리 그 회의하기 전에 19회 회장이신 김부규 회장님 인사를 말씀하겠습니다.
아, 그놈도 바쁘다고 이게 할 말이 없대. 그러니까 넘어가.
그런 게 바쁘네. 2016년도에 우리 회장이 바뀌고 막 바뀌어야 되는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왔어요. 근데 사실 19회하고 정기과하고 모인 이유가 이제 순번제로 이렇게 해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 정기과 차례가 와서 같이 했으니까 이해를 바라고, 서로 얼굴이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도 그냥 오늘 즐겁게 지금부터 박수 한번 치고 하겠습니다. 박수. 모르는 분은 없죠?
네.
근데 오늘 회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주면은 금방 끝나요. 내년도 2월 19일 날이, 이제 우리 19회니까 2월 19일 날이 금요일인데 그날 정기총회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2월 19일 여기 내용을 보면은 일정, 장소, 회비 뭐 이런 내용이 쭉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했던 자리 번호체 거기서 다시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단지 작년에는 29,000원이었던 것이 올해는 3만원. 그리고 주류 이런 것이 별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3만 한 3, 4천 원 될 것 같아요. 이제 물가가 오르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이제 다른 내용들은 가만히 보면은 없어요. 그러니까 2014년도하고 똑같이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보시고, 가장 중요한 게 2016년도부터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 있냐? 없어요. 2008년도부터 지금까지 무지무지하게 고생을 해왔어요. 우리 이 총동문회 회장 마무리까지 해서 지금 해왔는데, 나머지는 이제 2020년도에 우리 50주년 기념행사 그거 하나 외에는 다른 게 없어서 참 자축 겸 또 한 2, 3년 쉬고 2018년도부터는 또 우리도 50주년 기념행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토의하고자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건가를 결정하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이제 뒷장부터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고생을 했는데 2016년도부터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그러니까 좀 마음 편히 그냥 푹 쉬든지 아니면은 지금까지 계속 하던 일을 하면서 2, 3년 그냥 좀 느슨하게 있다가 또 움직일 건지. 근데 사실 우리가 나이가 먹었으니까 점점 점 가면 갈수록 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일구의 활동이 이제 내년부터 어떻게 할 건가가 가장 중요하고, 내년에 그 2016년도에 우리 그 일구회가 정기총회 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은가, 그 두 가지니까 여러분들이 한 5분 사이에 차 마시면서 좀 쭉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그 의문사항이 있으면은 좀 이따 다 질문하시고 차 한잔 드세요.
한 말씀 드릴게요. <clears throat> 동문회장 김희원 회장이 바쁘시다고 그냥 가셨는데, 저희가 요번에 지금 차기 회장이 이진구 씨라고 20기입니다. 우리보다 한 해 밑에 자동차과 출신 신진공고 평교사부터 시작해서 교장까지 마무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타이틀을 다 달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신진자동차 신진공고 그걸 하시고 퇴임을 하셨던 분인데, 지금 우리 양총무님께서 2016년도에 우리 일구회가 운영을 뭐 어떻게 할 것이냐, 뭐 쉴 거냐 말 거냐 이런 말씀을 잠깐 하셨는데, 솔직히 양총무가 동문회 돌아갔던 그 상황은 이제 한치 건너서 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진구 회장 동문회장님한테 우리가 좀 보여줘야 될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전임 회장단들을 보면은 김희원 회장이 할 때 전임 회장단들의 동기생들이 집합도라든가 뭘 보면은 자기 동기가 할 적에는 열과 성을 다 보여주다가 우리가 될 수 있으면은 뭐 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뭐 하루 이거 시간 할애해가지고 행사 있다고 그러면은 참여해서 일구가 이게 결집되는 모습을 자꾸 다른 기수들한테 선배 기수나 아우님 기수들한테 보여줌으로써 아, 일구는 역시 잘했다, 잘했고 지금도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평가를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내년도도 그렇고 후년도도 최대한 우리 일구가 회가 조직이 결성되어 있는 한은 좀 지금 김희원 회장이 재임할 때 우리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좀 더 연장시켜서 보여주셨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동문회 일을 봤던 사람으로서 일구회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솔직한 얘기로 이 이전에 선배님들 기수가 뭐 잘못했다는 건 아닙니다. 잘 하셨는데 다들 그래요.
19 회원들 참 기가 막힌 사람들이라고. 그 사람들이 뭐 얼굴이나 압니까? 모르지. 김희원 회장이 잘하기는 잘했지만 그래도 19 회원들이 참 많이 도와줬다. 그런 평가를 지금까지 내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내릴 거예요. 그런데 이게 뭐 내년도 돼가지고서 와야 된다든가 이렇게 모양새가 안 좋아지면은 그렇지 뭐 별거 있겠냐 이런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도 우리가 했던 대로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게 좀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아, 이렇게 큰 박수 나오면은 내년도부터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아, 그래, 해야지. 화끈하다.
아니, 거기 또 저도 다 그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번 그 설악산 그 산행 때도 제가 부탁을 드렸었는데 조금 이제 김보겸 그 전임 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 참여를 많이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우리 단결된 모습은 참여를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그 참여가 몇 개 없어요, 사실은요. 그렇잖아요. 여기 나온 대로 그 체육대회하고, 그죠? 가장 큰 게 체육대회니까 체육대회하고 연말 때 몇 개 총동창회장 산행 이런 것에서 한 2개, 3개 정도 우리가 참여를 많이 해주면은 일구회가 그동안 모였던 모습을 보여주면은 더 좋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제가 말씀드린 중에서 두 가지 의견이 그냥 나왔는데, 무조건 지금까지 해온 행동들을 똑같이 하자, 참여하고 열심히 하자는 얘기의 의견이니까 그 여러분들 귀에 남아두시고, 자, 이제 우리 본격적인 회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그 이제 2월 요번에 2월 19일 날 돼요. 그러니까 금요일인데, 그럼 번호체하고 얘기는 해놨는데 좀 규정 바로 뒷주라 시간이 어떨지 모르겠다고 하겠지만은 일단은 일정은 2월 19일로 우리는 변함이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서 장소가 작년에 번호체 그거 어떻겠습니까? 그냥 좋습니다.
아, 좋아요. 그럼요.
그리고
훌륭합니다. 그 정도면.
그 다음에 그 이제 일정은 2월 19일 날이 금요일인데 별 저기는 없잖아요.
좋죠. 예, 좋아요.
그다음 회비도 지금 3만 원을 계속 해왔는데 사실 3만 원 가지고는 부족해요. 근데 그래도 일단 3만 원을 정하고 일단 이 일부의 운영위원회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예상 인원은 지금 항상 60명을 잡고 작년에 47명 왔어요. 근데 기본 인원이 50명인데 올해도 50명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작년까지는 그냥 뭐 여러 가지 그냥 억압 때문에 같으면 지금은 잘 프리로 돼 있으니까 그냥 더 많이 올 수 있도록 좀 하는 것이 어떤가 해서 그런 부분들이 이걸 쭉 보면은 수입이나 비용이나 식순이나 이렇게 보면은 작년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제 수입과 비용에 대해서는 이따가 그 뒤에 그 일부의 운영위원회 문제 때문에 거기서 얘기를 하고, 일단은 지금 뭐 회비, 장소, 예상인원 이런 데 대해서 또 뭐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얘기를 하시고, 안 그러면 뒷장으로 넘어갈 테니까.
없습니다.
좋습니다.
예.
뒷장에는 이제 업무하고 회계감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 회계감사는 이종삼 씨하고 이장 씨가 와야 되는데, 그건 이제 서로 협의해서.
아니, 감사는 이장장한테 맡겨놓으면 잘 돼.
예?
이장장한테 맡겨놓으면 잘 돼.
<laughs> 안 나오니까.
작년에 안 왔잖아.
종삼이 왔잖아.
종삼이도 잘해.
그럼.
천장은 내가 못 갔지. 작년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참여하면 되는 거야.
그럼.
그러니까 요거는 회장단에서 알아서 할 테니까 그렇게 이용하는 걸 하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일구회 회의할 때마다 선물했다가 작년 재작년을 안 했어요.
네.
근데 올해도 그 뭐 다만 수건이라도 해주면 어떠냐 하는 생각인데, 김봉 회장님 어떻습니까 생각은? <laughs> 근데 사실 이제 수건이나 이런 걸 가지고 하니까 그냥 차라리 그거 비용 뭐
너무 수고에 비해서 그 어떤 보답이 아니 약한 거보다도 사람들이 그런 기대감은 없잖아.
약하지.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차라리 좀 안 하는 게 좋지 않겠냐.
아예 없대.
아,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작년하고 올해하고 안 했어요.
그때 왜 안 했죠, 우리가?
아, 그거 수건
가져가고 하면 그래.
아니, 그러니까 김희원 회장한테 뭐 어쩌고 이래가지고 그때에서 못한 거야.
그랬었지 않았었지.
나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해는 뭐 분위기도 그렇고 한번 합시다.
하자면 해, 그럼.
어? 그럼. 이제 임기도 끝났으니까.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수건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제 보통 10,000원짜리를 해서 그전에는 장우산도 하고 그 다음에 양말 세트도 하고 막 그랬어요. 여러 가지 했었는데 이제 그 사실 2년간은 우리 김희원 회장을 돕기 위해서 사실 김희원 회장 하면서 1,060만 원씩 썼어요. 1년에 많이 썼어요.
썼지.
그 부분 때문에 그 모든 걸 줄였거든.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과연 어떻게 할까 하고 해서 그 뭐 무지무지하게 졸라매고 지금 그 뭐 앞에도 있지만 저 분담금도 각과에 큰 과에 200만씩 하고 막 그랬었거든.
퀄리티 졸라맸구나.
근데 지금은 저 올해는 좀 줄여보려고 하는 건데 그건 뒤에 나오겠지만 선물 그냥 간단한 선물을 해주는 건지.
간단한 거 사내들은 좀 많이 나오라고 땀 닦는 거 있잖아 그거.
네.
요새 땀수건 세트로 마누라까지, 응?
땀수건?
동반화 세트로 해서 딱 그 세트로.
그래도 돈만은 잡아야지.
아 그러니까 그게 좋겠어.
아, 이건 뭐,
거기다가 브랜드 딱 좀 우리 그, 응? 성공 식구.
그러니까 이제 땀수건에서 브랜드 하나 넣고 그거하고 또 다른 의견 내.
아, 그러니까 알아서 하세요.
우산이나 뭐 양말
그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많잖아.
알아서 하세요.
그 운영위원회에서 하시되 운영위원회에서 하세요.
그럼.
하시고 운영위원회에서 하세요.
색깔은 오렌지 색깔.
내 색깔까지 다 알아.
아 칼라풀하잖아.
이거는
요새
아니,
운영위원회 위임할게요.
자,
아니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운영위원회 위임할 테니까 그때 시장성 봐서 하세요.
처박아놓고 안 쓰는 것들도 많어. 너무 많아. 수건도 한두 개야 이게. 땀 닦이 수건도 한두 개가 아니야. 양말도 한두 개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조금 우리는 그런 걸 많이 받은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매년 그냥 그렇게 기계적으로 할 게 아니라 6년제로 하든가 뭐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 그냥 쌈박하게 제대로 뭐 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일부의 빠크를 하나 만든다든가 뭐 아니면 뭐 산행하는 그런 거를 뭐 하나 해서 한다든가, 어? 그 계속 보존할 수 있는 거, 어? 계속 보존할 수 있는 거, 그런 명품을 하나, 명품이라면 좀 그렇지만 뭐 그런 걸 하나 만드는 것도 아이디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모자로 해서 빨간 거로 해서 식구라고 딱 거기다 써서 식구 우리 산에 갈 때마다 그거 꼭 찾는.
근데
야, 방위 출신은 빨간 모자 쓰면 안 되잖아.
아, 그래도 유격 받았잖아. 아, 누가 여기 의견 얘기해봐.
방위도 받아 유격?
잠깐 회식이니까.
선물은 하나 했으면 하는 생각인 것 같은데 뭐 더 의견해야
선물은 틀림없이 그 가정에서 부인이나 우리가 쓸 수 있는 선물은 화장실 타월이 제일 인기가 화장실 타월.
네.
지금 땀 타월이 내가 지금 15개 있는 게 산악회에서 계속 봐. 그래서 요새는 화장대 보낼게.
야, 나는 없으니까 나한테 좀 보내라.
내가 지금 한 열 몇 개 있는데 왜 내가 이해하냐면 화장실 타월을 이렇게 딱 걸어놓으면은 성공 19에 이렇게 해가지고.
난 그런 거 없어 나. 그거 어디 쓰는 거야? 나 그런 거 몰라.
근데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면
이 화장실 타월을 진짜 좋은 걸 써야 돼. 최고 타월을. 일반 개업지에서 화장실 타월 쓰는 것이 제품이 안 좋은 데니까 이렇게 되면 이 화장실 인쇄 제대로 해가지고 이 동대문에 가면은 5,000원 최상품이래요. 실질적으로 내 얘기 들은 거야. 자부삼이나 양말, 실질적으로 양말도 다 소용없고 화장실 타월 하나 주면은 1년 동안에 우리 집에서 가정에 빨에서 이 화장실에 두 번 쓰는 거니까 요새는 이게 결혼식에서 좀 여유 있는 놈이 5,000원짜리 두 개를 최고 상품하는데 10,000원 줬더만 어떻게 된 결혼식 갔었는데 그것이 가정에서 집사람한테 책임질 수 있는 우리 나이가 제일이요. 지금 돈도 절약했고 하나는 5,000원, 세트는 10,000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가지고 그걸 제대로 주면은 집에 화장실에 다 걸을 수가 있어요.
세트라면 한두 번 지시해야지.
아니 근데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 이상의 좋은 건 없어요.
<laughs>
내가 볼 때는 우리가 지금 과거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역시 화장 그 수건은 화장실 써야 되니까 일구에 이 넣고 맨 날짜 넣고 이렇게 하면 최고입니다. 나는 여태까지 많은 걸 받아보고 많은 걸 가져와 봤는데 여태까지 화장실 타월 이상은 없더라. 내 개인 경험에 의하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그럼 아까 땀 얘기하는 거하고 이제 타월하고는 비슷한 얘기네.
아니, 참조하세요. 아, 타월 중에서 둘 중에서 참조하는데 아니 그거보다도
얘도 이거지. 이거는 얘지.
근데 나도 저 김기환 동의하는 게 내가 지방 다니잖아요. 그럼 이제 수건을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뭐 일구에 뭐 무슨 저 정기 모임 그 세 개 있는 거 보면은 그걸 계속 씻어야 되니까 느낌이 틀리더라고.
마음이 울컥하지.
아무것도 없는 것 하고. 그런 의미에서는 진짜 그 타월이 용도, 나 같은 용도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지방에 내려가야 되니까. 근데 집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이왕이면 생활은 빌등이 안 낫겠다 싶기도 한데 집행부에서 나중에 결정할 수 있는데 하세요. 저는 그게 좋겠어요.
아니 근데 내가 그때 회장할 때 유재준 16기 유재준 회장인가?
응.
충북 회장이 화장실에 걸쳐 앉아서
응.
100만 원 받아.
아니 가기만 하면 나 집 앞에 가지고 가면은 수건 줘.
일단 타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예.
도대체하고 그냥 그 19시에서
오케이.
이제 더 넘어갑시다 그러면.
그 조정을 하고 다음에 이제 일구회가 매년 회장을 바꿨어요.
야, 넘어가자.
그러니까 그 순번이 이제 정기과요. 그래서 정기과의 그 자기 그 회장으로 해서 아까 10월 달에 우리 정기과에서 추천한 분이 윤중선 동기니까 윤중선 동기를 오늘 이 추천 동의를 하고 다음에 인준 동의를 받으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잠깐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아저씨 할 거야. 제가 한마디 하고 이제 인준 여부가 결정되는 겁니까?
예.
어이구야. 말 잘해야 돼.
<laughs> 한숨 나오네.
정리과에서 다 내년 차기 회장으로 추천받은 윤종석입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19회가 발족한 지가 한 7년 됐는데 그동안 참 많은 발전을 했습니다. 몇 년 안 되는 사이에, 그러니까 그 이전에 다른 기는 그 이전에 많이 활동을 했지만, 우리는 이제 과별로 좀 뭐 이렇게 여기저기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활동을 했지만, 19기는 2008년도에 결성을 해서 그동안에 이제 총산악회 회장도 배출을 했고, 또 우리 총동문 회장도 김희원 씨가 올해 해서 훌륭하게 임무를 수행했고, 거기에는 이제 우리 운영위원들 또 이렇게 다 많은 동문들의 수고가 많았고 협조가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자랑스러운 19회가 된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까지 선임 회장님들이 이렇게 이루어 놓은 그 업적에 누가 되지 않도록 혹시 이제 제가 만약에 내년에 선임이 된다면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박수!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